그러니까 단골이거든요.
우와.
관심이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히히.
불편해요.
네.
잘했어요.
빨리 적으시고 일, 이 분 있다 펴시면 되시고.
난 구조구조 너무 쉬운데?
다 괜찮다고.
그죠.
잠시만요.
건강은 하겠죠.
이 중에서 제일 좋은 자궁, 자궁 하나 뽑기.
괜찮. 오른쪽 난소고요.
네.
이게 이제 왼쪽 난소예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경계가 있는 느낌이 있죠.
어머.
네.
여기 이렇게 둥글둥글 이렇게 시꺼먼 것들 있잖아요.
네.
이게 이제 낭포예요. 그래서 이 낭포라는 곳에서 에이엠에이치라고 부르는 그 난소나이 검사에 해당이 되는 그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어.
근데 다낭성인 경우에는 이런 게 많은 거예요.
네. 결과는 뭐뭐
음.
네.
나와요, 그러면은?
난소나이는 기본적으로 다 하셨고 그 외에 다낭성 너무 심한 분들에 한해서 남성 호르몬, 뭐 갑상선 호르몬 이런 몇 가지 호르몬을 추가로 검사를
네.
와.
했어요.
네.
오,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수치는 궁금하다.
그래서.
맞아.
이거는 진짜 애기들 이걸 알 수 있는 거.
리얼 애기.